서울에서는 투룸 가격인 복층 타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두 개 동 구성이 되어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왔는데요. 옆쪽으로는 초등학교가 입지를 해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들 학교 보내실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얼마 전에 개통된 제2외곽순환도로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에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주위는 인프라가 다 갖춰진 주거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의 우리 집은 무인택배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집 보러 가실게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요, 남양주에서 가장 최저가인 복층 현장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공간부터 보실게요. 전실 공간은 벌집 모양의 포세린 타일로 바닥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 공간은 왼쪽 칸에 넉넉하게 키 큰 장 3칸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데일리로 신는 신발도 이 공간에 편안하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출하시거나 귀가하실 때 이거 있으시면 편하시죠? 일괄수동 스위치도 매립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중문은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는데 화이트 컬러라 깔끔해요. 사이즈도 크게 나왔고요. 오늘의 우리 집 최저가 복층 공간 저와 같이 만나보실게요. 오늘의 우리 집은 실내 공간 들어오면요, 바로 왼쪽 편에 넓은 거실 공간과 1번 방 메인 욕실 공간, 그 옆쪽으로는 2번 방과 넓은 주방 공간, 3번 방과 그 옆쪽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와, 우리 집 거실 공간 사이즈 넉넉하고요. 막힘없는 우리 집 거실 폭은 3500, 4, 5인 소파 넉넉하게 들어가는 소파 공간은 3060. 이 정도 공간이면 대형 TV 넉넉하게 들어가겠죠? 아트월 공간은 2580. 우리 집 소파 공간에서 보는 아트월 공간과 조금만 눈을 돌리면 바깥으로 보이는 막힘없는 산view 정말 좋지 않으신가요? 우리 집 바닥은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천정에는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빌라도 그냥 허투루 짓지 않네요. 외벽 시공도 정말 넉넉한 두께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 공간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쪽으로 우리 집 1번 방인 안방 공간 바로 보실게요. 우리 집은요, 이렇게 붙박이장을 각 세대마다 넣어 드렸기 때문에 집에 있던 농 다 버리고 오시고요. 붙박이장이 시공돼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창가 자리 3m, 벽체 자리는 3510. 안방 공간 정말 넉넉하죠? 안방에서도 바라보는 산view 정말 좋네요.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도 넣어드렸고요. 머리를 이쪽으로 해서 대형 침대 놓고 이용하시면 아침에 눈을 뜨면요, 멀리 정말 막힘없는 산view를 맨날 보실 수 있어요. 이 공간은 파우더장 집어넣고 이용하시면 정말 딱 맞는 공간이고요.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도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벽체는 이렇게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외부 환기창도 시공을 해드렸어요. 곰팡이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널찍한 일자 선반 밑으로는 세면대, 변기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바닥 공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으니까 충분히 문 닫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나옵니다. 다음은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이에요. 통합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을 해드렸고요. 메인 욕실 공간에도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목욕용품도 널찍하게 놓을 수 있는 일자 선반도 사이즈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기본형으로 바닥 청소하실 수 있도록 스프레이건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오늘의 우리 집은 볕이 정말 잘 들어오는데요. 우리 집 2번 방 보실게요. 우리 집 2번 방도 사이즈가 넉넉해요. 창가 자리 2480, 벽체 자리는 2740. 햇빛 잘 들어오는 창가 자리에 넉넉하게 침대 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길다랗게 시스템 행어 설치를 하셔서 아이들 옷 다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화장대나 책상 공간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집 2번 방은 다용도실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단차 시공되어 있는 위쪽 공간에는 세탁기 건조기 대용량으로 놓고 이용하셔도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1등급 경동 나비엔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돼요. 우리 집은요, 각방 온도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답니다. 우리 집 주방 공간도 설계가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환기창 와이드하게 넣어드렸습니다. 통풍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아일랜드 식탁은 4인용 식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조리대 공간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이 앞쪽으로 4인용 식탁 놓으셔도 되는데요. 가족분들이 많아서 공간을 더 넓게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일랜드 식탁 대신에 쭉 긴 구조로 해서 6인용 식탁을 놓으셔도 우리 집 주방 공간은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마련해 드렸고요. 위로도 수납 공간 넣어드렸고요. 주방창 위아래로는 화이트 컬러의 주방 상하부장 시공되어 있고요. 사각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요즘에 어머님들 많이 좋아하시죠? 쿡탑은 인덕션 3구 넣어드렸고요. 위로 한샘 제품의 후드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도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우리 집 3번 방이에요. 우리 집 3번 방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가 자리 2470, 벽체 자리는 3m가 넘어요. 우리 집의 좋은 점은요, 각 공간마다 이렇게 널찍하게 환기 채광창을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침대 이쪽 공간에 널찍하게 넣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는 시스템 행어로 아이들 옷들 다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는 아이들 책상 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성인 자녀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기준층 공간 다 보셨는데 여기는 2층 올라가는 계단 공간이거든요. 이 공간도 수납장 짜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단도 단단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뵈실게요. 와, 우리 집 복층 공간 사이즈 정말 어마무시한데요. 복층이 이 정도 사이즈면 방이 두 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테라스 공간도 정말 넓은데 이 집이 최저가라고요? 이쪽 공간에는 보조 주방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 공간은 사선으로 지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창고 공간이나 수납장 공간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널찍하게 방 하나 만들어 주셔도 중간에 공간이 넓기 때문에 영화관이나 가족실로 만드셔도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끝내주네요. 복층 테라스가 이렇게 넓은데 최저가예요, 최저가.
와, 오늘 이 카메라로도 다 담아지지 않는 외부에 막힘없는 산view 정말 끝내주지 않으신가요? 거의 360도의 외부에 막힘없는 이 산view 정말 멋진 것 같은데요. 우리 집 테라스 공간도 정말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 스몰 카페, 아이들 물놀이터로도 이용이 충분히 가능한 넉넉한 공간 시공되어 있고요. 오늘의 복층 테라스 현장은 정말 최고의 가성비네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최저가 복층 테라스 현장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분양 금액은 3억 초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생애 최초신 경우에 입주금 7천 정도 있으시면 오늘의 집 구독자님의 집이 되실 수 있습니다. 좋은 공기에 바로 초등학교도 옆에 있고요. 얼마 전에 개통된 제2외곽도로를 통해서 서울 출퇴근도 가능한 오늘의 현장, 이 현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연락처 연락주시면 빠르게 오늘의 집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